칸타렐라 뽑기 시작합니다. 제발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어디 보자. 브렌트를 뽑고 얼마 안 스택이 얼마 안 들어가 있을 뭐야? 어 이거 봐. 뽑고 여덟 뽑, 팔 뽑 들어가 있거든요. 시작해볼게요. 십팔 뽑, 이십팔 뽑. 픽들만 안 나면 돼. 나는 픽들만 안 나주면 돼. 삼십팔 뽑, 사십팔. 아, 비틱을 못하냐. 비틱 한 번을 못하냐. 왜? 나도 좀 명조 비틱 좀 해보고 싶다 진짜. 나 진짜 계정 계정이 왜 이러냐. 오십팔 뽑, 육십팔 뽑. 나 느낌이 안 좋은 것 같아. 아, 이 느낌이 안 좋은 것 같아. 어떡하지? 괜찮나? 아!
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히며 정신이 맑아져요.
명조야! 비틱 한 번을 못하니!
당신도 따라해볼래요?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캐릭터, all 캐릭인데 두 개 빼고 다 픽둘이니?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? 감심 이게 몇 돌째니? 아이, 진짜 이게 몇 돌째니, 감심아! 실화니? 감심, 감심아!
장식품인지 무기인지 소도가 최선을 다할게요.
왜 또 나오는데? 왜 또 나오는데? 왜? 뭐 할 건데, 진짜? 왜? 나한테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 아, 정말 몇 번째야 이게. 후. 이럴 순 없어 진짜. 야, 이 능양이나 이거나 둘 다 안 쓰는데.
이분 상식 많이 오르셨나요?
거기서 거기지?
아니야. 그러게요. 왜 그러는데. 참고로 저는 능양도, 능양도 스펙이 좋아요. 능양도 키워놔서 감심이랑 능양 둘 다 비슷비슷하게 딜 나와요. <laughs> 둘 다, 둘 다 에코가 완벽하거든. 제작! 아! 어! 아니, 이 정도면 괜찮아! 이 정도면 괜찮아! 이 정도면 괜찮아! 어! 어! 아니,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풀고봉 아니야! 아! 풀고봉 아니면 됐어. 그래. 이 정도면 충분해. 괜찮아. 난 이걸로 행복할 수 있어. 백육십 아닌 게 얼마야? 백육십 아닌 게 얼마야?
본론만 말하지. 합리적인 요구라면 맡겨봐.
아, 너무 마음이 아프다.
바다는 거울과 같아.
아,
끝없이 펼쳐지는 파도에 자신의 영혼을 비추지.
아 예쁘다. 어우! 와, 진짜 예쁘다. 세트 하나 찍어놔야지. 나올 때, 나올 때도 추배를 해주시네. 아, 괜찮아요.
정의의 영웅 치샤 바람같이 도착!
항상 나, 항상 하는 픽들인데요. 뭐, 괜찮, 괜찮아, 괜찮, 괜찮아요. 저, 저 괜, 진짜, 괜찮아요. 아무, 아무렇, 아무렇지 않아요. 항상, 항상 하는 픽들일 뿐인걸요. <laughs> 자, 이제 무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무기도 아마 얼마 안 했을 거야. 아, 하나밖에 없네, 스택이. 무기에서라도 잘 나와주면 안 되나? 하, 무기가 잘 나와줄 리가 없지. 그럼 그렇지. 그럼 그렇지. 울지 말고 말해봐요. <laughs> 픽들라는데 이 정도는 괜찮. 아, 풀고봉밥 아니면 <clears throat> 풀고봉밥 아니면은 그냥 괜찮다고 말하기로 했어요. 항상 풀고봉밥이다가 아니면은 감, 감지덕지 해야지. 무기는 픽돌이 없어서 그나마. 맞아, 무기까지 픽돌이 있었으면은 명조 접히고 말았을 거야. 오! 오! Wait a minute! 아! 아! 설마! <laughs> 나 지금 한 사십 분밖에 안 나온 것 같아. 이 정도면 피틱이라고 생각해! 이 정도면 피... 괜찮아! 괜찮아. 감시 이연속 픽돌이었지만 그래, 이거 풀고봉밥 아니었으면 됐다고 생각해. 조금 빨랐어. 괜찮아. 나 이 정도로 행복할 수 있어.
예! 다행이다. 아, 역대 최고로 잘 나온 거야 오늘. 아니야 아니야. 역대 최고로 잘 나왔어. 진짜 잘 나왔어. 진짜 잘 나왔어. 역대 최고야. 역대 최고. 최고야 최고 최고.
장식품인지 무기인지
아, 너무 행복해. 너무 행복해. <laughs> 아야, 아, 이 정도면 최고야 최고.
물보라가 너에 관한 소식을 전해줬지.
너무 좋아 너무 좋아. 아, 예쁘시다. 아, 너무 예쁘시다. 미나! 기분이 너무 좋은걸요? 추가 결제를 안 했으면 좋은 거죠. 아, 오늘 미리 질른 거라 추가 결제가 없었던 패키지 다, 다, 다 <laughs> 패, 패키지 다 사고 트럭 받고 왔는데 <laughs> 그냥 그냥 방송하기 전에 지르고 온 거야. 어. <laughs> 아프다. 아, 픽돌 감심 사돌 됐어요 저. 감심 곧 풀돌이에요. 아마 신캐릭터 두 번만 더 넣으면 감심 아닐까 이제? <laughs>
결제에 추가 결제 없었잖아 한잔해.
그, 맞아 맞아 맞아. 아, 좋지 좋지. 결제 추가 추 추추가 결제 없었으니까 됐지. 추추가 결제 없었으면 잘 된 거야. 맞아 맞아 맞아. 럭키 미키 마인드. 아, 럭키 미니잖아. 럭키 미니잖아. 꼭 나오는 애들만 나오나? 앙코 풀돌이시라고요? 꼭, 꼭 나오는 애, 그 계정마다가 나오는 게 있나봐. 설마 모자라진 않겠지? 괜찮겠지? 음... 괜찮겠지? 어디 보자. 한 번 더. 어? 가능한가? 괜찮아야 하는데. 아, 근데 저 너무 너무 모자라요. 스킬 올리는 게 너무 모자란 것 같아요. 이것저것 캐릭터 키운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모자라. 이거 이게 너무 모자르더라. 이거 이거 이거. 스킬 업그레이드 특별 재료 같은 거. 괜히 이거저거 다 키웠어 나. 잘못 생각했지 뭐야.
상쾌하네. 오랫동안 잠잠했던 바다에 폭우가 쏟아지고 파도가 거칠어지는 것처럼.
아, 신보스 그런 거 말고 다른 캐릭터들도 모자라가지고 못 올려주고 있어요. 저 브렌트 어디서 멈췄냐면
어디 보자.
어, 여기서 멈춰있어요.
삶이 우리를 어떤 무대로 데려갈 것인가.
이게 없어가지고. 아, 이거는 좀 어제 모아놨다.
음.
아, 근데 올리고 싶은 캐릭터 막 이런 것도 멈춰있고 조금 쓸데없이 많이 쓰긴 해가지고 내가 안 키워도 되는
<laughs> 상관없지. 어디든 좋아.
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
캐릭터를 많이 키워놓고 그런 이슈가 있더라고.
물보라가 너에 관한 소식을 전해줬지.
음, 좋아. 우리 이거 좀 키우러 가볼까? 이제 이거 키우러 가자. 여기에서 녹화 중단, 뽑기 녹화 중단합니다. 슝!